임신 십 주 화요일 기도. 나의 예수님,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으로 생명을 품게 하시고 생명을 키울 수 있는 몸과 마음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엄마의 태아를 지켜주셔서 셋째 딸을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임신 기간 동안 늘 감사와 찬양이 넘쳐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간섭하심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귀한 생명으로 자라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전에는 몰랐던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다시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생명이 자라 이제 뼈가 굳어가고 부모를 닮은 모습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팔과 다리가 구별될 뿐만 아니라 손가락과 발가락이 분리되어 예쁜 모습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얼마나 신비로운 주님의 섭리인지요. 아이의 머리와 몸이 구별되면서 아름다운 인간의 형상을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건강하고 흠없는 모습으로 자라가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생식기가 형성되어 남자와 여자로 성별이 정해지려고 합니다. 주님의 창조 섭리에 어긋나지 않도록 잘 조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